のために駆けつけてくださった日本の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한국산연은 천구백칠십삼 년 일본 산켄전기에서 백 퍼센트 투자하여 마산 수출자유지역 내 설립된 자회사입니다.
韓国産研はせんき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さんねんに日本の産経電機が投資して韓国南部のマサン輸出自由貿易地域内に設立したひゃくパーセントの子会社です。
저는 한국산연에서 삼십일 년간 일해온 노동자 김원영입니다.
私は韓国産研でさんじゅういちねんかん働いてきた労働者のキム・ウニョンです。
한국산연은 지금까지 거의 무상으로 토지 임대를 해왔고 각종 세금 혜택을 받으며 사십칠 년간 한국에서 기업활동을 해왔습니다.
これまで韓国産研はほとんど無償で韓国内に土地を借り、各種税金の恩恵を受けながらよんじゅうななねんかんも韓国で企業活動を行って、
대한민국 세금 혜택을 그렇게도 누렸던 산켄전기는 한국산연 노동자들이 천구백구십육 년 민주노총에 가입하자 이듬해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 주주총회에서 한국산연의 노동자 그 누구도 모르게 철수 결정을 내리고 인도네시아 생산거점 이전 결정을 내렸습니다.
日本の産経電機は韓国産研の労働者がせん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ろくねん民主労総に加入すると、その翌年であるせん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ななねんには日本の株主総会で韓国の労働者に知らせないまま韓国から撤退し、生産拠点をインドネシアに移転することを決定しました。
한국산연은 민주노총을 탈퇴하면 교섭을 하겠다고 교섭조차 나오지 않았고 임산부를 폭행하는 등 갖은 만행을 일삼으며 노조 탄압, 현장 탄압, 인권 탄압을 했습니다.
当時、韓国産研では民主労総を脱退すれば組合との交渉に応じるとして全く交渉に応じませんでした。そして妊産婦の組合員を暴行するなど、組合員への人権を踏みにじり、労働組合潰しを行ってきました。
우리는 일 년이 넘는 긴 투쟁 끝에 산켄전기 철수 결정을 철회시키고 공장을 정상화시켰습니다.
当時私たちはいちねん以の戦いの末、ついにサンケン電機による韓国撤退の決定を撤回させて、工場の正常稼働を勝ち取りました。
복직 후 새로운 사업이 투자되어 우리는 밤낮 가리지 않고 삼교대를 했습니다.
復職後には新しい事業が投資され、私たちは昼夜を問わず三交代で働きました。
토요일, 일요일, 휴가, 명절도 따지지 않고 열심히 일하여 엄청난 이윤을 생산했습니다.
土日や祝日、休日も関係なく、私たちは一生懸命働き、会社は大きな利益を上げました。
우리는 막대한 이윤의 일부를 시대에 맞는 사업 배치와 새로운 설비 투자 등 생산에 필요한 재투자를 끊임없이 요구해 왔습니다.
私たちはその儲けの一部を時代に合った事業への配置や新たな設備投資など生産に必要な部分の再投資を要求しました。
하지만 산켄전기는 조그마한 그 어떤 재투자도 없이 한국 노동자들이 피땀으로 만든 이윤 전부를 산켄전기 일본 본국으로 가져갔습니다.
でもサンケン電機は全く再投資を行わず、韓国の労働者が汗水垂らして働いたその利潤の全部を日本に持って行ってしまいました。
결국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 시대를 읽지 못했던 산켄전기는 일부 사업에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こうしてにせんはちねんからにせんじゅうにねん、時代に取り残されたサンケン電機は一部の事業で深刻な危機に陥りました。
산켄전기 경영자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일본 경영진의 경영 실패의 책임을 한국 노동자들에게만 떠넘겼습니다.
サンケン電機は日本の経営陣による経営の失敗の責任をこともあろうに脇目も振らずに働いた韓国の労働者にそのツケを回してきたのです。
세 차례 사업부 철수, 일곱 차례 구조조정으로 사오백 명의 노동자들이 길거리로 내몰렸습니다.
その後さんかいにわたる事業部の撤収が行われ、ななかいにわたるストラが行われました。そこでよん、ごひゃくにんの労働者が路頭に放り出されました。
일본 산켄전기는 여기서 노조 탄압을 그치지 않고 이천십육 년에는 금속노조 조합원만을 대상으로 생산직 사원만 전원 정리해고하였습니다.
それだけではありません。サンケン電機はにせんじゅうろくねん、韓国民主労総の金属労組組合員だけを狙い撃ちにして、生産職の社員全員に整理解雇を言い渡してきました。
우리는 국내 투쟁뿐 아니라 일본 원정 투쟁까지 하면서 일 년이 넘는 투쟁을 하였습니다.
私たちは韓国国内だけでなく、日本へ渡っての遠征闘争を行い、いちねんを超す戦いを続けました。
한국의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판정을 받았고 한국과 일본의 많은 분들의 진심 어린 연대투쟁으로 이천십칠 년 공장으로 복직하였습니다.
韓国の地方労働委員会、中央労働委員会で私たちの解雇は不当だという不当解雇の裁定が下されました。韓国と日本の多くの真心のこもった連帯闘争により、私たちはにせんじゅうななねん、元の工場に復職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
복직 후 삼 년간 회사가 어렵다며 임금을 동결시켜 왔습니다.
復職後さんねんかんは会社の状況が苦しいということで、賃金の凍結が行われました。
그리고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적자인 부실한 물량만 한국 산연에 주었고 그거마저도 물량이 없다며 일 년 중 반은 휴업을 했습니다.
サンケン電機本社は韓国産県に生産すればするほど赤字になるような発注のみを行いました。そしてそれすらも物量がないとして、韓国産県ではいちねんのうち半分は休業するようなありさまでした。
그러는 동안 일본 산켄전기는 노동조합이 있는 한국산연 공장 외 한국에서 생산을 계속하기 위해 노동자들 몰래 엘지지영이라는 공장 지분 백 퍼센트를 백육십억에 인수하였습니다.
そうしている間、日本のサンケン電機は労働組がある韓国産県の工場、韓国で生産を続けるために、こっそりとエルジージフンという工場の株ひゃくパーセントをひゃくろくじゅうおくウォン、日本円で約じゅうろくおくえんで買収しました。
엘지지영을 인수한 후 이케이로 상호 변경하여 생산활동을 하며 수익을 내고 일본으로 그 수익을 모두 가져갔습니다.
エルジージフンを買収した後には、その会社の商号をイーケーイーというふうに名前を変えて生産活動を行って利益を上げ、その利益はすべて日本に持ってきました。
이케이에 오천 평 삼백십오억을 투자 추가로 하기로 하고 한국에서 기업활동을 더욱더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소리가 안 들렸는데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케이에 오천 평 삼백십오억을 추가 투자하기로 하고 한국에서 기업 활동을 더욱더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이케이이にはごせん坪さんびゃくじゅうごおくウォン、日本円にして約さんじゅういちおくえんを追加で投資することにして、韓国での企業活動をサンケン電機は行っています。
심지어 한국 산연에서 하던 흑자 물량은 외주와 타기업에 몰래 빼돌려 생산하고 한국 산연에서 생산한 것처럼 거짓으로 포장하여 영국과 독일에 납품해 왔습니다.
さらにサンケン電機は韓国産県で作っていた黒字の注文生産は知らない間に外注先や他の会社に回して生産し、まるで韓国産県で生産したかのように偽装マークをつけてイギリスとドイツに輸出しています。
산켄전기는 불법적이고 부도덕하게 한국에서 경영을 하면서 노조가 있는 한국 산연을 정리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려왔습니다.
このようにサンケン電機は韓国で不道徳に不法に会社を経営し、組合のある韓国産権を整理する機会を虎視眈々と狙っていたのです。
일본 산켄전기는 코로나 사태를 맞아 한국인의 일본 입국이 불가능한 상태를 이용하여 노동자들 몰래 한국 산연 공장을 불법적이고 일방적으로 폐업 결정 내렸습니다.
そんな中でコロナの状況となり、韓国人が日本へ行け、ね、行けなくなったことをチャンスとばかりに労働者にも知らせずに一方的に韓国産研の廃業決定を行いました。
이는 한국산연 단체협약과 고용에 관한 중대한 문제가 발생할 경우 반드시 사전 합의해야 한다는 노사 합의서를 위반하는 행위이며 오이시디 가이드라인 위반입니다.
これは韓国産研の労働協約と、そして雇用に重大な問題を発生するときには必ず事前に協議するという労使合意書にも違反しています。さらにオーイーシーディーの多国籍企業行動指針にも相反するものです。
노동조합이 있다란 이유가 삼십 년 가까이 노조 탄압, 노동 탄압을 받아야 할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労働組合があるということがさんじゅうねん近い弾圧の理由にはなりません。
민주노총, 금속노조 조합원이 있다는 이유가 공장을 폐업해야 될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民主労総、金属労組の組合員がいるということが工場を廃業する理由にはなりません。
코로나 위기가 노동자들을 쉽게 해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コロナの危機を労働者を簡単に解雇するチャンスにしては絶対にダメです。
지금 일본에서는 많은 분들이 산켄전기의 부당한 폐업 결정에 맞서 싸우는 한국산연 노동자들을 지지하고 지원하는 연대 조직이 곳곳에서 출범하고 있습니다.
日本では今、多くの方々により韓国産研の労働者を支持し連帯する、そのようなグループがあちこちにできています。
일본에서 많은 일본 분들이 적극적으로 연대투쟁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연대투쟁하고 있습니다.
大勢の日本の人たちが積極的に連帯闘争を行ってくれており、韓国でも多くの支援と連帯があります。
이 투쟁은 반드시 승리하는 투쟁이 될 것입니다.
この戦いは必ず勝利する戦いになるでしょう。
모든 기업이 이윤 창출이 목적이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인륜을 저버리고 불법을 동원해가면서 기업의 이윤을 만드는 것을 반대합니다.
すべての企業は利潤を上げることが目的ですが、世の中は不道徳で法を犯してまでも利潤を上げるようなことには反対します。
친환경, 친자연, 휴머니즘을 추구하는 기업만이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의 기업으로 인정받고 기업 활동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環境や自然に優しくヒューマニズムを求める企業こそ、多くの人々に良い企業としてのイメージを与え、企業活動をさらに発展することができます。
산켄전기는 사십칠 년간 한국의 세금 혜택을 받는 기업으로서 한국의 노동자들을 이렇게 짓밟을 수는 없습니다.
サンケン電機はよんじゅうななねんかん韓国の各種税制の恩恵を受けた企業として、韓国の労働者をこのように踏みつけるようなことをしてはいけません。
산켄전기는 부당하고 불법적인 한국산연 폐업 결정을 당장 철회하고 한국의 노동자들이 생존권과 가정을 지키며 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サンケン電機は不当で不法な韓国産権の廃業生産決定なるものを直ちに撤回し、韓国労働者の生存権と家庭を守り、働き続けるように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우리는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불법 부당한 폐업을 철회시키고 공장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私たちは最後まで戦い抜き、必ず不法で不当な廃業を撤回させ、私たちの工場に戻ります。
이른 아침 도쿄에서 사이타마에서 오신 많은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朝早くからこの場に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った多くの皆さん、東京から、そして埼玉から集まってくださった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들의 국제연대는 빛나는 성과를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皆さんのこの輝かしい連帯闘争は記録に残るでしょう。私たちも最後まで戦います。